아이고, 아이고 형님.
야, 너네 왜 그래?
하트.
하나, 둘, 셋. 오, 색깔이 오, 이렇게 노래?
이거 색깔이 왜 이래요?
다른 프로 보면 푸짐하던데요.
일단 색깔이 되게 노라요.
오, 진짜 이거.
아, 먹어보고 맛있고 그러면 되지 뭘.
노란색만 줘요.
먹어봐. 먹어봐. 아, 무슨 진짜 나 약장사 같다. 아, 요게 새로 나왔는데 한국에서는 이 냄새가 없어.
이거 어디에 좋아 형님?
아내가 딸을 갖고 싶다라는 거야. 그래서 너 내 나이 모르니?
형을 아니까 얘기했겠죠. <laughs>
아직도 가능하니까.
가능하다. 아유.
아, 그럴 수도 있겠구나.
네, 그럼요.
오중이의 시간 속에 몇 년이 딱 없잖아.
그냥 반성하고 저희 가족이 먼저 살아야 됐어요. 저도 살아야 되고.
우리가 그 남해 다랭이 마을에서 영화를 찍으면서 아무데 시골집에 데려가가지고 그냥 나무라고 밥 좀 줘. 이래가지고 거기 다랭이 마을의 모든 집을 다 털었어, 엄마랑. 엄마 계셨으면 아마 엄마 그리고 너네들 뭐 이렇게 있었겠지.
그렇죠.
4인용 식탁이니까 너는 빠졌겠다.
그래서 제가 아까
<laughs> 엄마가 있었으면.
제가 빠지겠.
화안에다가.